반갑습니다. 이재상의 상한가TV입니다. 자, 오늘도 특징적인 종목들을 집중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재명 관련주들이 집중해서 상승을 했는데요. 어떤 내용이 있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기사가 있는데요. 안철수가 뜨자 이재명 관련주가 상한가 갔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이재명 관련주, 이낙연 관련주 시비가 서로 엇갈리고 있다, 이런 뉴스 기사도 오늘 있었습니다. 자, 안철수 대표가 서울시장에 출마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서울시장에 출마를 하게 되면 대선에 나오기가 좀 애매한 구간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재명 지사가 오히려 반대급부로 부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안철수 관련주들도 오늘 많이 움직였지만 이재명 관련주들도 많이 움직였습니다. 이런 관련주에 대해서 오늘 보겠는데요. 이재명 관련주에는 에이텍, 형지엘리트, 토탈소프트, 동신건설, 뭐 이외에도 많이 있죠. 자, 에이텍은 최대 주주가 성남창조경영 CEO 포럼의 운영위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텍이 이재명 관련 종목으로 예전부터 전통적으로 알려져 있죠. 형지엘리트는 이 지사가 성남 시절부터 무상교복 정책을 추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관련주로 정책주로 묶여 있고요. 토탈소프트는 대표이사가 중앙대 동문입니다. 그래서 인맥 관련주로 엮여 있죠. 자, 이 지사의 고향이 안동에 본사가 있는 동신건설. 이 지사가 대통령이 된다면 그러면 SOC 사업이라든지 이런 쪽에 집중적으로 혜택을 입을 수 있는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에이텍 회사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동사는 LCD 디스플레이 응용 제품을 제조하고 생산을 하는 목적으로 1993년도에 설립됐고 2001년 5월 달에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자, 동사는 녹색 기술 인증을 받은 절전형 PC 및 LED 모니터, 굿 디자인 수상 슬림형 PC, 그리고 금융 모니터 및 엘리베이터 DID 등을 개발한 기술력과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주력 시장은 공공기관 PC, 모니터 등을 납품을 하고 있죠. 예, 국내 공공기관에 조달하는 물량의 한 20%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에이텍의 매출 현황을 보면요. 해마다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 2020년도 3분기까지 매출이 889억으로 3% 정도 성장을 했고요. 영업이익은 좀 줄었습니다. 작년에 52억을 했고 3분기까지 16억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에이텍 차트를 보시면은 수정 과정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재상승이 가능한 구간이긴 합니다. 하지만 전일 대비해서 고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조정권으로 갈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형지엘리트를 보겠습니다. 다음 회사는 형지엘리트인데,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회사는 학생복을 주로 생산을 하고 있고요. 유니폼 제조업체 그리고 교육사업 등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이비클럽이라든지 엘리트, 스마트, 스쿨룩스라든지 저런 네 가지의 브랜드를 가지고 있고요. 이 회사에서 유니폼 사업은 금융권이랑 대형 유통업체 그리고 항공업체, 여행사 등으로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형지엘리트의 매출을 보면요. 작년보다 매출이 조금 줄었죠. 2020년 3분기까지 매출이 251억 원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작년에 흑자에서 올해 적자로 다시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코로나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입은 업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형지엘리트의 차트를 보시면요. 전날 대량 거래가 실린 이후에 오늘도 거래가 줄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도 상승이 가능한 그런 위치다라고 볼 수 있고요. 4,000원에 일단 오늘 저항을 받았지만 대략적으로 4,500원까지는 1차 목표로 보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업체는 토탈소프트입니다. 이거 뭐 항만 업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업체인데, 항만 물류 산업의 솔루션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고, 1988년도에 설립이 됐습니다. 컨테이너 터미널 운영 시스템과 선박 탑재용 컴퓨터, 선사용 양적 하 시스템, 그리고 항만 커뮤니티 시스템, 다목적 터미널 운영 시스템 등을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SaaS 버전의 클라우드 CAP를 개발해서 국내외 선사들의 대상으로 해서 적극적인 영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토탈소프트의 매출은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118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고요. 올 3분기까지의 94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올 3분기까지 21억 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35.8% 증가를 했습니다.
토탈소프트의 차트를 보시면요, 11월 달에 대량 거래가 실린 이후에 그 고점을 돌파하는 오늘 양봉을 띄우면서 오늘 상한가에 도달을 했고요. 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대략 8,000원대까지 일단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동신건설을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동신건설은 1958년도에 설립된 굉장히 오래된 건설회사고요. 처음에 설립했을 때 당시에는 한일건설로 회사 이름이 설립이 됐습니다. 토목과 건설업을 주로 하고 있고요. 전국 도급순위는 128위입니다. 자, 주 원료는 철근, 시멘트, 목재 등으로 경기 과열이나 국제 원가격 가격 상승, 환율 변동에 따라서 계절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자재 수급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자, 도급 토목공사 부분이 82.9%, 건축공사 부분이 6.8%를 기록하는 회사입니다. 자, 동신건설 매출을 보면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데 작년에 240억을 기록했지만 올 3분기까지의 매출이 243억을 기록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적자였던 반면에 올해 14억으로 작년 대비 79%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동신건설 차트를 보시면요, 최근에 급등을 하고 있는데 만원대부터 오늘까지 4만원까지 대략 한 2주 만에 4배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틀째 점상을 기록하고 있고요. 자, 온라인 커뮤니티 저희 네이버 카페에서 파인시그널을 검색을 하시면 저희 카페가 나오는데, 카페에 가입하시면 VIP 체험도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고 무료 교육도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카페에 꼭 가입을 해주시고요. 자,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데, 주식 기법에 관련된 교육을 무료로 저희 사무실에서 교육장에서 무료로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의는 010-9658-4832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